자, 지금 저희 사무실에 있는 냉난방기인데요. 좀 압력과 온도를 같이 체크를 해보려고 이렇게 여기에는 온도 클램프를 하나 물려놨고요. 이 부분에는 게이지를 물려놨는데, 제가 그동안 <laughs> 좀 무식해갖고 잘 몰랐었나 봐요. 저는 당연히 이 압력, 그러니까 지금 R410 냉매로 해놓고 디지털 게이지로 보면은 압력에 대한 온도가 나오거든요. 그게 480 정도 나오고 54.8도 정도라고 표시가 돼 있어서 당연히 그러면 배관의 온도도 똑같이 나오겠지 하고 배관의 온도를 쟀는데 74.2도가 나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삐돌이 선배님이랑 같이 한번 <laughs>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어제 너무 쇼킹해서 <laughs> 선배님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이유는 그랬죠. 이제 겨울에 제가 서비스 점검을 가면은 편하게 하고 싶어서 클램프 온도계가 괜찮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이 배관의 온도를 재서 아, 배관의 압력을 알 수 있겠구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그거를 이제 행동으로 옮겼는데, 결과는 너무 이상한 결과가 나와서 제 기준에서는 이게 납득이 안 가니까 바로 선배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봤더니 그거는 내일 <laughs> 내가 가서 그림으로 그리면서 좀 얘기를 하면은 이해를 할 수 있다고 그러셔서 오늘 이렇게 지금 만난 거잖아요.
네. 음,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저를 <laughs> 이해시켜 줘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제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냉난방기 사이클도를 그린 거고요. 가장 간단하게.
난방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사방 밸브까지 그린 거죠.
예, 그렇죠. 이제 냉난방기니까 사방 밸브까지 그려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겨울철에 압력을 재고 내가 편한 부위에 가서 온도를 쟀는데 왜 해당 압력값에 대한 온도가 안 나올까라는 질문을 한 거잖아, 나한테. 그치?
네, 그쵸.
그래서 그걸 설명하려고 몰리에르 선도를 최대한 간략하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설명을 해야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일단 요거부터 설명드리면 <clears throat> 위쪽에 이렇게 빨간 박스를 그려놓은 게 실외기.
실외기,
예, 실외기고 아래쪽 이제 빨간 박스가 이제 실내기가 되죠.
실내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나비 넥타이 같이 돼 있는 게 서비스 밸브, 우리가 이제 배관 연결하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요쪽 배관이 우리가 보통 이게 스탠드라고 했을 때 15mm 배관이 되는 거고,
네.
음,
요쪽 배관, 요거 나와 있는 요 배관이 이제 6mm 배관이 되는 거죠.
액관이죠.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설명을 하거나 할 때는 고압저압 배관이라는 말을 안 써요. 저 같은 경우엔. 여기에는 냉방이든 난방이든 간에 가스가 지나가는 곳이라서 가스관이라는 이름을 붙이고요.
음,
여기는 마찬가지로 냉방 사이클이든 난방 사이클이든 간에 <clears throat> 액냉매가 지나가는 곳이라서 액관으로 구분을 할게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뭐 가스관 그러면은 굵은 관, 액관 그러면은 가느다란 배관, 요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되세요.
음,
요렇게 될 거고, 일반적으로 냉방을 할 때는 토출 밸브가 어떻게 이제 내부에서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요 안에서 배관이 요렇게 연결이 되고, 냉방일 때
네.
배관이
제가 전에 사방 밸브 뜯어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반대로 연결을 했네요.
잘라서 해놓은 게 있는데,
배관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쵸.
예, 그래서 압축기에서 한 90도 정도 냉매가 나와서, 기체 냉매가 나와서 사방 밸브를 통해서 이렇게 지나가고요.
음.
90도, 80도, 70도, 60도, 여기에서 한 40에서 50도로 열교환을 하면서 기체가 완전히 액체로 바뀌어요.
선배님, 이거 난방 사이클이잖아요.
예. 난방이든 냉방이든 똑같죠.
아, 그러면 여기를 실외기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냉방.
왜냐면은 아니 지금 일단 냉방.
냉방 먼저.
냉방을 설명을 녹화 보면 알겠지만 냉방 설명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아, 그러셨어요?
냉방이니까 그래서 90도가 보통 토출이 되고,
네.
여기서 토출될 때 온도예요.
네.
요게 하나의 이제 기준 온도가 될 거예요.
90도. 음,
90도가 토출이 돼서 가면서 식어요. 점점 점점 식어서 최종적으로 이제 응축기 초기 입단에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보통 한 40에서 50도로 열교환을 하기 때문에 압력을 재보면 여기서 50도가 되니까 결국에 90도에서 50도까지 식고, 50도에서 계속 상변화가 돼서 완전히 액체가 된 다음에 50도짜리 액체가 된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또 실외기 내부에 팽창밸브하고 응축기가 이제 뭐 배관 뭐 몇 미터인지는 모르겠지만 배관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조금 온도가 식어요. 그래서 액체가 된 게 팽창밸브 직전까지 온도가 식는 요 구간을 과냉 구간이라 그래요.
과냉 구간.
예, 그래서 요 부분의 과냉 구간에서 온도차를 뭐 한 5도 정도 보고 있어요. 뭐 0도로 봐도 되고 5도로 봐도 되고 10도로 봐도 되는데 그건 상황에 따라서 어쨌거나 여기보다 여기가 온도가 무조건 1도라도 낮아야지 100% 냉매가 됐다라고 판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음, 100% 액냉매가 됐다고 보는 건가요?
예, 왜냐면 이따가 몰리에르 선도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액체와 기체가 존재하는 구간에서는 온도 변화가 없어요.
음,
근데 온도가 1도라도 낮아졌다는 얘기는 액체와 기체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면은 100% 기체거나 100% 액체일 때만 온도가 변화를 하거든요.
음. 한 가지 상태가 유지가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그쵸. 근데 여기는 어차피 액체가 넘어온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온도가 변했다는 얘기는 1도라도 온도가 변했다는 얘기는 100% 액체가 만들어졌다는 뜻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과냉도를 100% 액체가 만들어졌냐 안 만들어졌냐를 측정하는 하나의 지표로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과냉도는 무조건 1도 이상은 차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100% 냉매가 들어오면 이 팽창 밸브를 통해서 온도가 떨어져요. 압력도 떨어지고.
그쵸.
온도와 압력이 떨어져서 보통 냉방 기준으로는 5도 정도까지 떨구는데 410 같은 경우에는 한 125 psi 요 정도까지 압력과 온도를 떨구는 거죠.
음. 팽창 밸브를 지난 냉매 자체의 온도가 5도 정도까지 떨어뜨리는 게 좀 이상적인 거라고.
예. 냉난방기에서 0도에서 5도 사이까지 떨어뜨리는 게.
예.
근데 0도까지 떨어지면 약간 선선한 날은 얘가 얼 수도 있기 때문에 베스트 0도까지 떨구는 건 아니고 한 5도 정도까지만 떨어서 얼지 않도록 그 마진을 한 5도 정도 그냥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설계 과정에서 그렇게 만든 거지 이상적으로는 사실 0도까지 떨구는 게 좋죠.
음.
얼지 않을 정도까지. 근데 이제 보통은 5도까지 떨구고 5도로 떨어진 액냉매가 실내기로 들어가서 이제 증발을 하는 거죠.
배관을 타고.
그래서 외부 온도가 만약에 25도다.
음, 음,
실내 온도가 25도가 공기가 들어가서 여기는 냉매가 아까 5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음.
5도를 만나면 실제로 나오는 공기는 15도 정도.
30도 나누기 2 해야 되니까.
예, 그렇죠. 15도 정도.
25 플러스 5 나누기 2 하면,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찬바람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잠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짚고 넘어가 줘야 될 게, 그래서 저희가 항상 실내 온도 대비 도출 온도가 몇 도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아, 그쵸. 예. 그걸 여기다 다시 한번 그려보면 한 25도 정도가 들어가서, 그쵸?
예.
25도가 들어가서 5도를 만난 거예요, 지금.
자, 여기에서 이 25도는 우리가 그냥 임의로 정해준 실내 온도일 뿐이고, 그쵸?
예, 얘가 30도라도 되고 뭐 몇 도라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25도 들어가서 5도를 만나서 이 두 개의 평균값인
음,
15도가 나왔죠, 지금.
그쵸?
이 두 개의 평균값인 15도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잴 수 있는 건 이거는 기계를 뜯어서 재야 되는 거니까 못 재고, 우리가 잴 수 있는 건 실내 온도 잴 수 있고 실외 토출 온도는 온도계 가지고 재보면 되는 거니까 이 두 온도 차가 그래서 10도 정도 차이가 나면 정상 범위로 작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증발기 온도는 거의 일정하게 유지를 하게끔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음,
그렇죠. 0도에서 5도니까. 만약에 0도라면은 요거는 한 14도, 10도 이상 차이가 날 거고, 혹은 실내 온도가 30도라면은 요 온도차도 또 10도 이상 차이가 나요.
음,
그래서 10도 이상 한 10에서 15도 이상 온도차가 났다 그러면은 증발기는 지금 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토출 온도를 이제 냉방할 때는 통상 뭐 현재 실내 온도보다 10에서 15도 정도만 낮게 나오면 정상이다.
냉방. 예. 그렇죠. 예, 한 15도 정도까지만 낮아져도 거의 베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냉매가 열교환을 해서 점점 점점 기체로 변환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넘어갈 건데, 아까 이쪽에서도 여기 이제 과냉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 온도가 1도라도 변하면 상변화가 100% 완료됐다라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예. 그쵸.
이쪽에서도 똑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증발되는 기간 동안에는 액냉매하고 가스냉매가 공존하는 포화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온도 변화가 없어요.
음.
5도로 시작해서 5도로 끝나요.
이,
근데 여기서부터 실외기로 들어가는, 압축기로 들어가는, 이렇게 통해서 이제 압축기로 들어가겠죠.
음, 음,
여기서부터 요 압축기로 들어가는 이 구간 동안 1도라도 온도 상승이 됐다.
음.
그러면은 100% 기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부 다 기체가 됐다는 걸 그 온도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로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무조건 1도라도 높아야 되는 게 100% 기화를 시켰다는 뜻인 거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냉매가 많아서 액냉매가 넘쳤다, 여기까지. 그러면 온도 변화가 없을 거고요.
음, 음,
왜냐면은 계속 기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액냉매가 남아있으니까. 그리고 액냉매가 부족하면 기화가 일찍 끝나기 때문에 과열되는 구간이 점점 점점 길어져요.
음, 음,
냉매가 부족하면. 그래서 여기에서 과열도를 쟀을 때 과열도가 점점점 커진다. 그럼 냉매는 점점 점점 부족한 상황이 되는 거고, 과열도가 점점점 줄어든다.
음, 음,
그러면은 액냉매가 점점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상적인 단일 사이클, 우리는 이런 이제 개방된 공간에서 냉방을 하다 보니까 부하량이 수시로 막 이렇게 변화되는 공간이라 이 과열도를 정확히 몇 도 이렇게 정하지는 않아요.
음,
근데 냉장고나 냉동고 같은 경우엔 완전히 폐쇄된 그 안에 그 볼륨만 우리가 냉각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럴 경우에는 정확한 과열도를 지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 냉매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냉동이나 냉장을 봤을 때 요 과열도를 평균 한 5도 정도로 봐요. 여기서 이제 5도로 끝난 놈이 흡수될 때 10도로 흡수가 됐다. 그러면은 가장 베스트 냉매량이다 라고 표준 냉동 사이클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무조건 5도를 맞춰야 되는 건 아니에요. 부하의 변화 때문에 이게 10도가 될 수도 있고 0도가 될 수도 있고 수시로 변한다는 거. 다만 1도라도 차이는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냉방 사이클이고, 난방은 별다를 게 없어요. 이 온도 지표들은 큰 차이가 없는데,
이제 실내기하고 실외기의 위치가 서로
이렇게 되는데 요게 전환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위로 올라갔던 배관이
현재 냉방이었고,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그냥 사방 밸브 안에서 이렇게 배관이 밸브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요.
자, 그러면 콤프 토출에서 나온 뜨거운 냉매가 이번에는
이렇게 따라서 실내기로 갔죠. 지금 실내기로 가는데 15mm 배관을 타고 갔어요.
실내기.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15mm 배관이 입력이 되는 거고, 실내 증발기에서부터, 증발기라고 표현을 안 할게요. 지금 여긴 증발 구간이 아니고 콤프에서 바로 나왔었으니까 여기는 응축 구간이니까 그냥 열교환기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네.
실내 열교환기를 통해서 열교환이 끝나면 액관 6mm 배관을 타고 다시 실외기로 들어가게 돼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실외기에서 다시 이제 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서 팽창 밸브를 지나서 여기서 이제 압력이 떨어져서 여기가 이제 저압 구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압 구간.
난방시에는 배관에서부터 실내기까지는 다 고압 구간인 거고, 저압 구간은 이 실외기 안에서만 존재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냉매가 들어가서 사방 밸브를 지나서 이렇게 콤프로 들어가게 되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져요.
다시 콤프로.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겨울에 압력을 잴 때 이 난방 압력은 딱 이 값이다라고 정해지지는 않았어요.
예.
보통은 우리가 정상이다라고 하는 범위가 이 실외기 쪽 압력, 우리가 여기서 서비스 밸브에서 지금 압력을 잴 거니까 이 고압 압력을 측정하게 되는데, 이때 고압 압력이 보통 한 300에서 300까지는 좀 많이 낮은 편이고 특수한 운동이니까 일반적으로 350에서 한 400 PS, 450 PSI까지 이 정도로 작동하면은 큰 문제 없는 작동이다.
예. 350. 이게
왜냐하면 이제 인버터들이다 보니까 압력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게 돼요. 그래서 고압 압력이 350에서 한 450 정도 작동하면 정상 압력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저압 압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외기의 압력이 되겠죠. 실외기 압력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한 100 PSI 정도다. 이 정도만 되면은 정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냉방일 때는 저압 압력이 우리가 125 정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 난방일 때는 100 이하가 되냐면은 실외가 영하라서 그래요.
온도가 아무래도 더
예. 그러니까 증발기 입장에서만 봤을 때는 냉방일 때는 증발기가 이제 실내기니까 주변 온도가 25도, 30도인데 난방일 때는 냉방기가, 아니, 저기 뭐야, 증발기가 실외기에 있잖아요. 실외기 주변 온도가 영하 5도에서 영하 15도, 20도까지도 떨어져요. 그래서 그 차가운 온도들 때문에 여기에서 압력이 이렇게 120 이상 높게 생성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 정도 압력 변하면은 일단 정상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굳뉴스님이 얘기한 내가 압력을 쟀더니 450 psi가 나왔대.
예, 480 정도.
480이 나왔었어?
그 팔로 보이는데요?
싫어요. 팔자는 또 따로. 자, 480 psi가 나왔대.
예.
실제 측정했더니
예. 그게
압력이 이렇게 나왔고 온도를 측정했더니 70 몇 도 나왔다고요?
예, 70 한 4도?
자, 74도 정도.
70, 뭐 70도 근처 아무튼.
자, 이거 지금 저거 펴봐야 되나?
레프툴스.
네, 이거 잠깐만 좀 볼게요.
예.
확인 좀 할게요. 자, 요거 파란 글씨는 이제 굳뉴스가 실제 현장에서 측정한 값.
그쵸.
자, 어딨냐.
자, 애플리케이션 중에 요런 어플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봐서 지금 410이고, 예, 410이고 지금 480 psi가 나왔을 때 온도가 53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480 됐을 때 뭐 한 50에서 55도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 매니폴드 게이지에도 이렇게 표시가 될 거고, 실제 이런 이제 그 냉매 슬라이더를 봐도 요 온도가 표시가 되는데, 굳뉴스가 찍어보니까 74도가 나왔대.
그쵸. 온도계로.
예, 온도계를 직접 그 비싼 좋은 온도계로 찍어봤는데 거의 한 20만 원짜리.
<laughs>
그러면 온도계가 문제냐 아니면 이 정보가 문제냐, 이게 이제 의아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매니폴드 게이지도 그렇고 이런 이제 슬라이딩 툴도, 그러니까 PT 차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PT 차트에서의 온도는 딱 이건 무조건 기억해야 돼요.
그쵸.
포화 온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포화 온도.
냉매의 온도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냉매의 온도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포화 온도만을 나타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냉매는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상을 다루는데 액체일 때가 있고요, 기체일 때가 있고, 이거는 100%인 거죠.
예.
액체가 100%. 그쵸? 이건 기체가 100%고.
그쵸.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구간이 있어요. 이 구간에는 액체와 기체가 공존을 해요. 왜? 그래야 100% 액체가 100% 기체가 되려면 요 구간에선 90% 액체와 10% 기체, 혹은 50% 액체와 50% 기체, 10% 액체와 90% 기체, 이렇게 변화하는 구간이 필요한데 반드시 액체와 기체가 존재하는 구간이고, 여기를 포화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의 온도를 포화 온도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설명하는 게 이 포화 온도에 대한 설명이니까 뭐 이거는 이거를 듣고 그냥 외우든가 이해를 하기는 좀 어렵지 않아요?
예.
그냥 뭐 액체와 기체가 공존하는 상태가 있고 그 구간에서는 우리가 압력은 체크할 수 있지만 아, 온도는 똑같이 나온다.
그렇죠. 온도 변화가 없다.
예. 그리고 그 압력이 어느 구간에서 찍어봤을 때도 같은 <laughs> 압력이 나온다는 게 이제
압력 대비. 그걸 설명하려고 사실 이 몰리에르 선도가 설치기사님들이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예.
근데 알면 물론 좋은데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 도움이 돼서 좋은데 현장에서 설치기사님들이나 서비스 기사님들이 써먹을 곳이 없어요.
음,
이 몰리에르 선도는 사실상 이거는 기계를 설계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지 우리처럼 설치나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한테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음, 음,
근데 이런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선도가 필요하기는 해요. 요걸 이제 조금 이따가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거나 지금 480 PSI가 나왔을 때 50에서 55도가 찍혀야 되는데 실제 내가 찍어본 게 74도인 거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냉매 압력에 따른 온도는 요렇게 정의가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압력이었을 때 저 온도가 나오려면 요 구간이란 뜻인 거예요.
음,
이 구간을 벗어난 이쪽 구간이나 이쪽 구간에선 저 온도가 안 나와요.
음,
저 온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74도가 포화 온도보다 높은 온도가 나왔다는 얘기는 현재 기체 상태란 뜻이고, 포화 온도보다 내가 실제 측정했는데 낮은 온도가 나왔다 그러면은 액체 상태란 뜻이에요.
음, 그런 것까지도 알 수 있구나.
그럼요. 배관 안에 지금 어떤 냉매가 지나가는지 우리는 알 수 있죠. 온도를 찍어보면.
음,
그래서 다 똑같은 압력이에요. 다 똑같이 480, 480, 480인데 480 압력에서 포화 온도를 중심으로 배관을 어딘가를 찝어봤는데 포화 온도보다 높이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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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거기는 기체 구간인 거고, 포화 온도보다 낮게 나왔다. 그럼 거기는 액체 구간이란 뜻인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예. 왜냐면은 100% 액체나 100% 기체여야지만 온도가 변화하고, 기체는 올라가면서 온도가 변화되고 낮아지면 액체가 돼버리니까 액체는 낮아지면서 온도가 변화한다고 그렇게 유추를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몰리에르 선도 가지고 이게 왜 나왔는지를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